안녕하세요, 어허입니다. 이번 강좌에서는 가계도를 수정해 볼 건데요. 수정하는 방법은 마스터 컨트롤러가 필요한데 마스터 컨트롤러는 여러분이 뭐 네이버에 들어가서 찾으시면 되고요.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뭐 거기 가이드도 많고 그러니까 알아서 가서 찾으시면 될 것 같네요. 일단 시작할 건데 가계도가 가끔 버그로 뭐 없어지기도 하고 뭐 자매로 만들고 싶은데 자매가 안 되고 막 그런 경우를 다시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 있는 건데요. 거의 뭐 지금 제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얘랑 얘는 둘 다 원래 자매가 맞은데 제가 지금 뭐 심즈를 설치, 새로 설치하고 제 컴퓨터가 날아가면서 뭐 다 없어졌는데요. 지금은 지인으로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클릭, 자기 자신을 클릭하면은 자기 자신이 딴 녀석을 바꾼다는 뜻인데 그냥 자기 자신을 클릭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클릭하고 코옵션 들어가셔서 가계도 관리, 형제 추가, 그리고 여기서 그냥 X를 누르시면 이렇게 마을에 있는 녀석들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클릭하고 딴심을 누르고 다시 보면은 이렇게 자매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딸을 만들고 싶다 이 녀석들을, 그러면은 I am your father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아기가 이런 어이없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무슨 아동폭행은 아닌데 딸이죠. 이렇게 인연 왕이 좀 나이 좀 많이 먹었습니다. 생긴 게 그냥 동안이라서 그렇지. 그리고 뭐 그리고 결혼은 제가 결혼은 따로 해야 됩니다. 뭐 이렇게 그런 방법이 없더라고요. 마스터 코어 모드에도 뭐 따로 있겠지만 제가 지금 찾기가 귀찮고 잘 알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고자왕으로 뭐 딴 걸 해보죠. 자녀 추가, 뭐 부모 추가 이런 것도 있고요. 형제를 추가해 볼게요. 뭐 형제 추가 이렇게 하면은 이 녀석들 이렇게 바뀌어 있겠죠. 어디 보자. 외삼촌이 됐네요. 지금 이거 굉장히 지금 복잡해지고 있는데 삭제하시, 자녀 뭐 그런 거 삭제하시면 다시 처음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이렇게 계속 정말 정신없게 만들 수가 있는데, 아 이렇게 해서 결혼관계를 만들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거는 이 부분은. 그러니까 지금 뭐 대충 제가 가계도를 뭐 대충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건 안 하셔도 되고요. 이건 그냥 이거 재미로 하는 거고, 그냥 보시는 분들 재밌으시라고 이렇게 하고, 오늘 오는 길에 더워 죽는 줄 알았는데 학교에서 왜 덥나 싶었더니 히터를 켜고 오고 있었네요. 풀로 잠바 다 입고 더워 죽는 줄 알았네요. 오는 길에. 이렇게 하고, 얘가 아빠였습니다. I am your father. 저거였으면, 저 같으면 차라리 다스베이더랑 손을 잡고 세계 정복을 했을 것 같습니다. 바보같이 왜 세계 정복하시는데 세계 정복을 안 해? 이게 그게 대체 뭔 짓이야? 말이 안 되죠. 그리고 이거는 누군지 모릅니다. 얘는 누군지 몰라요. 정해질 수가 없거든요, 지금. 이렇게 마스터 코어 모드에서 더 이거 자녀 삭제를 하면은 이 두 명 딸이 이제 사라질 겁니다. 근데 제가 부모를 추가해 볼게요. 또 여기서 요 놈이 부모가 될 겁니다. 아빠. 이렇게 되면 이복자매로밖에 엄마가 되고 막 이제는 그냥 개념이 없어진 겁니다. 고자왕은 여기 들어갈 수도 없고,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지금 가계도가 상승했는데 상당히 복잡해지니까 이거 하시기 전에 저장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고양이도 뭐 제가 바꿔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가계도 관리하고 뭐 부모 추가하시고 묘지에 가야 되네요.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? 내가 고자란이라는 소리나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? 이게 한배 형제, 형제자매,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것인지는 모르겠네요. 지금 상당히 가계도가 정신이 나갔습니다. 지금 그런 이 뜻은 얘네들은 싸구려거든요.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이상한 것들. 뭐 제가 지금 뭐 그냥 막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놈이 바람을 펴서 고양이를 낳았습니다. 그냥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왜 알게 뭡니까? 그냥 지금 병맛짓을 하는 중입니다. 지금은 이게 개가 아니라 개는 필요가 없지. 올키를 여기다 넣어놓고 뭐 이 녀석이 또 다른 녀석이랑 바람을 펴서 피려고 했는데 주인이 그걸 알아서 뭐 이렇게 일로와 고양이 일로와 이렇게 바람을 피려고 했는데 주인이 알아서 중성화 시술을 해가지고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그 뜻은 뭐 고자가 됐다는 거죠. 고... 자, 전에 수의사가 꿈이긴 했었는데 이 한 말 듣고 끝났습니다. 중성화 수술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정말 개를 중성화 수술시키면 얼마나 쓰레기 같을까요? 개 고자 만드는 건데 그러면은 매번 개가 마취해서 풀려날 때마다 개 선생님은 더 이상 개새끼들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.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러면은 개는 뭐 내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 하면서 뭐 울게 되니까 수의사는 관뒀습니다. 거기서. 진짜 그것 때문에 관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기가 귀찮더라고요. 그거는 거기까진 가기 싫더라고요. 그냥 더 간단한 걸 하고 싶어요. 뭐 얘가 아빠고 얘는 고자왕은 아무것도 될 수가 없네요. 뭐 얘는 여기다 넣어버리죠. 뭐. 말은 아, 저도 몰라요. 말은 어디 들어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거는 뭐 지금 그냥 어이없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어떤 상황도 안 될 것 같은, 제가 얘를 여기다 그냥 넣어버리겠습니다. 이 가계도는 이게 뭐예요? <laughs> 가계도가. 뭐 대충 가계도 관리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망합니다. 저처럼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다 섞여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와버리기 때문에 가계도 관리는 저장하시고 꼭 많으면 많을수록 힘들기 때문에 뭐 조금씩 조금씩 하시는 게 좋고요. 뭐 따로 돌리는 방법은 불러오기가 제일 빠르고요. 너무 어지러워. 저같이 지금 이런 상황이 왔을 때는 불러오기를 하시고요. 안 그러면은 어지러워져서 이렇게 됩니다. 지금 이거는 무슨 창녀촌도 아니고 뭐 한두 명이 만들어진 게 아니네요. 여기서 이런 광장은 솔직히 너무 어지러워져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이거는 지워버리고, 뭐 지우면 이 버전에서 없어지네요. 그냥 뭐 마음에 안 들면 지워버리세요. 딱 좋은 거네요. 이거는 참 좋은 툴이네요. 무브 오브젝트가. 근데 여기 남아있네. 아, 정말 없애는 방법은 죽이는 방법밖에 없나봐요. 수영장에 넣어서.
이걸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코옵션에서 가계도 관리에서 형제를 삭제시키시면 없어집니다. 이렇게. 근데 엄마는 이렇게 남고, 거의 근데 한 명을 끊어버리면 거의 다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한 명만 끊으시면은 좀 간단하게 잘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아니, 이게 형제 자매랑 얘가 바람을 핀 거네요. 그냥 뭐 이렇게 돼서 얘네들이 나왔는데 얘가 얘랑 바람을 펴서 또 이것들이 나오고, 뭐야 이게. 가계도는 포기해야 될 것 같네요. 뭐 이걸로 강좌를 끝내겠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 또 뵐게요.